아빠는 개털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
내가 책에서 봤는데 독수리 털,
독수리 털이야 저거?
독수리 털 같다. 독수리 털도 저래. 그치? 저새 아닐까?
맞는 것 같아.
아니면 저새 아닐까?
맞는 것 같아. 비둘기 털인 것 같아.
비둘기 털이 무슨 갈색이 있어? 하얀색의 갈색은 비둘기 털밖에 없잖아.
방금 저거 갈색 아니었는데?
맞아.
약간 회색 같은 거였는데.
맞아. 갈색이랑 하얀색이었어. 그러면 그 새는 바로 독수리밖에 없는데.
사실
응.
아빠가 밤이 되면 독수리로 변신을 해.
응. 응.
독수리 오형제 중 한 명이야.
그래서
그래서 깍깍 하고 날라서
날아가다가 떨어뜨렸어.
악당들을 물리치고 다시 돌아와. 그래서 오늘 허리가 아픈 거야. 알았어, 몰랐어?
그런데 왜 그건 무슨 털인데?
저거?
아빠 털?
아니, 아빠 말고 삼옥이 털이야. 삼옥이 세 번째. 삼형제, 오형제 중에 세 번째 형제의 털이었어. 이름을 알려줄까?
응.
삼식이.
응?
삼식이 삼촌.
미안해.
건강하세요. 한마디만 해줘. 삼식이 삼촌 건강하세요. 한마디만 해줘.
삼식이.
삼식이 삼촌
삼식이 삼촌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그게 삼식이 삼촌이 뭔데?
삼식이 삼촌 털이었다고. 은유가 너무 늦게 오니까 후문을 닫았잖아.
응.
어떻게 할 거야?
괜찮지? 뭐야?
뭐가 괜찮아? 지각은 나쁜 거라고. 내일부터는 밥을 굶더라도 지각하지 말자. 알았지?
응.
화이팅 한번 해줘.
화이팅.
팔을 이렇게 탁.
화이팅.
그렇지.